네, 네. 저희는 그 친북 반미 정치사제 퇴출 운동에 앞장서고 있는 대한민국 수호 천주교인 모임 대표 이계성 유튜브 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이승만 광화문 광장에 나와서 다양한 주제로 애국 활동 중인 천막들을 좀 어, 국민들께 알려드리고자 인터뷰를 요청드렸습니다.
음.
소개하고 활동, 뭐 동기 이런 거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구 신사동에서 온 성에스더입니다. 어, 지금 범투본 청년단에서 함께 어, 자유애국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부터 마침 광화문 삼 번, 사 번 출구 근처에서 어, 부스를 설치하고 저희가 우파 캠페인을 하기 위한 어, 같이 부스를, 굿즈를 판매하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대한민국이 어, 심각한 공산화로 인해서 위험한 가운데 있는데 청년들이 어, 일어나서 함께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가기 위해서 애쓰는 가운데 어, 함께 이렇게 캠페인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총선에서 또 자유 우파가 어, 승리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고민하는 가운데 이런 활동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청년들 함께 동참해 주시면 좋, 좋겠습니다.
네, 그럼 혹시 활동을 시작하게 된 동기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 부탁.
음, 네. 어, 청년들이 광화문 집회에 토요일마다 나와서 함께 어, 활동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 동참을 하는 가운데 어, 저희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하면 조금 더 이런 나라의 위기 상황 그리고 어, 자유민주주의가 회복되는 그런 것들을 알릴 수 있을지 어, 고민을 하는 가운데 어, 저희들이 이런 어, 구체적으로 저희들 할 수 있는 것들을 고민하는 가운데 어, 어쩌면 이렇게 캠페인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겠다 이런 어, 취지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캠페인을 통해서 청년들한테 이렇게 경각심을 이렇게 일깨워 주시는 활동 감사드리고, 음, 그러면은 가장 우리 국민들한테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라시는 점들 해주고 싶은 <laughs> 말씀?
네. 네. 어, 지금 무엇보다도 이제 어, 많은 국민들이 이제 대한민국이 지금 현실적인 그런 어려움들 그리고 어떤 어, 위기로 치닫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많이 알고 있는 상황이지만 어, 또 나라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구체적으로 정권이 정말 자유 보수 우파 정권으로 바뀌어야지만 어, 이제 그리고 그것이 또한 대선으로도 이어져야 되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어, 이런 대한민국의 현실에 대해서 무엇보다도 깨달으시고 그리고 직접 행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총선에서 어, 자유민 보수 우파를 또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함께 자유애국 운동을 위해서 동참하실 수 있는 많은 통로들이 있는데 그런 활동들을 동참하시고 또 일상생활 가운데서 주변에 목소리를 내주시고 그리고 가족들을 변화시키시고 이웃과 친구들을 변화시키시고 그리고 대한민국이 어, 바른 그런 이제 정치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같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 옆에 계신 분도 예, 짧게 하시고 싶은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용산구 사는 삼십 대 이진욱이라고 하고요. 어, 저기 우연찮게 문재인 정부에 이렇게 좀 경제를 너무 못해서 좀 답답해하는 이 실정에서 제가 광화문 집회에 우연찮게 나왔다가 이렇게 여-, 여러 이렇게 애국자들을 만나고 이렇게 같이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또 어르신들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문화가 너무 틀려가지고 저희는 이제 약간 젊은, 젊은 세대니까 젊은 문화와 어르신들의 그 문화를 좀 이렇게 좀 같이 융합을 하기 위해서 우리 좀, 어, 그렇게 노력을 하고 문화적으로 이렇게 합-, 함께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함께 애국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아, 범투본 청년단의 범투본은 그 약어로 범국민투쟁본부. 근데 어, 정말 작년부터 저, 범국민적인 그 문재인 하야 그런 운동을 벌여왔던, 어, 그리고 한기총을 주축으로 한, 그리고 나머지 또 시민 여러 정말 수많은 시민단체들, 그리고 그렇게 전 국민들이 함께하는 그 운동의 주축이 되었던 범국민투쟁본부입니다. 그래서 그 산하에 공식적으로 어, 시작된 범국민투쟁본부의 청년 그룹입니다.
네, 보석같이 귀한 우리 귀한 청년분 세 분이 인터뷰를 응해주셨고요. 우리 국민들께서 굿즈도 관심 가져주시고 이 캠페인에 함께 적극 동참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인터뷰
저희 범투본 청년단에서 다음 주 우파 캐릭터가 나오거든요. 우파 캐릭터로서 전체가 이렇게 좀 하나 될 수 있게 좀 이렇게 천주교 대수천? 대수천인가요? 네, 여기, 아, 이계성 대표님이 쓴 천주교 대수천도 이렇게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계성.
<laughs> 홍보 많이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짧게 그냥 어, 국민 여러분, 지금 우한 폐렴 때문에 전국이 정말 어, 큰 어, 그런 불안 가운데 있지만 어, 우리가 또 함께 어, 일어나서 어, 우한 폐렴도 이겨내고 또 정권도 바로잡고 대한민국도 그렇게 같이 살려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이렇게 청년들도 마스크를 쓰고 <laughs> 이렇게 애국운동을 해야 되는 그런 어, 상황이지만 국민 여러분도 힘내시고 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화이팅!
대학.
화이팅!
또.
구독, 좋아요, 알림벨 설정 방법입니다. 화면 왼쪽 아래 회색으로 된 엄지척 손 모양을 터치합니다.
회색이던 엄지척 손 모양이 파랑색으로 바뀌면 좋아요가 표시됩니다. 좋아요 설정 완료! 그리고 다시 화면 오른쪽 아래 빨간색 구독 글자를 터치합니다. 빨간색이던 구독 글자가 회색 글자로 바뀌고 종 모양도 보입니다. 구독 설정 완료! 이번에는 회색 구독 글자 옆 회색 종 모양을 터치합니다. 작은 상자 모양의 창이 뜨며 맨 위부터 전체 흔들 종 모양, 맞춤 설정, 보통 종 모양, 없음 사선 종 모양이 보입니다. 이때 맨 위 전체 흔들 종 모양을 터치합니다. 알림벨이 설정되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벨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계성 대수천.